해외여행 갈 때 만난 외국인 친구에게 주면 좋아할 만한 선물 추천해드릴게요. 선물 뭐하지? 요새 국립중앙박물관 굿즈가 진짜 핫하잖아요. 이 중에서도 부채랑 그립톡 추천합니다. 부채는 이렇게 펼치면 한국 전통 예술 작품들이 그려져 있어서 정말 예쁘고 부피도 작고 무게도 가벼워서 부담스럽지 않아요. 퀄리티가 진짜 좋고 작품 설명이 영어로도 쓰여져 있어서 외국인 친구에게 선물하기 좋아요. 자개 그립톡도 가볍고 부피도 작은데 요 자개가 엄청 영롱해요. 쓰리엠 스티커가 있어서 폰 케이스에 붙이기 좋고 실용적이면서도 한국미를 알리기 좋은 아이템이에요. 요새 K-뷰티가 엄청 유명하잖아요. 토리든 수분 세럼은 수분감도 촉촉하고 순해서 남녀노소 다 좋아하는 아이템이라 외국인 친구 선물로 딱이에요. 면세점에서는 올영보다 쿠팡보다 싸니 출국할 때 면세 찬스 쓰는 걸 추천! 면세 추천템으로 아스트라 크림도 추천해요. 올영에서 일 위하고 에스엔에스에서도 난리난 이 수분크림은 꾸덕해서 수분을 꽉 채워주는데 바닥 난방분화 대신 히터바람을 쓰는 외국인들에게 딱! K-푸드도 빠질 수 없죠. 한국에는 마법의 가루가 있잖아요. 외국인들도 이제는 많이 아는 신라면 의 라면 수프만 이렇게 모아놓은 제품인데요. 라면뿐 아니라 나초, 감자튀김 등 시즈닝으로 먹으라고 하나씩 주면 좋은 아이템이에요. 여러분은 어떤 선물이 제일 마음에 드시나요?